더 뭔가 촌스러운 것 같아. 오히려 이것 때문에 좀 뭔가 멋부린 것 같고 피드에. 이건 또 뭐야? 이정현 의류 브랜드.
171에 68kg. 대부분의 촬영은 삼각대. 유행과 개성의 접점. 블로그를
그러니까 too much야. <laughs> 의외로 여름에 입으면 더운 옷, 바지, 셔츠. 여름에 신으면 시원한 신발, 스웨이드 부츠. 그러냐? 여름에 스웨이드 부츠를 신는데 시원하다고? 나 잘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인사일런스 좋아하시나요? 남자라면 누구나 인사일런스를 가슴에 품었던 적이 있을 겁니다. 마치 전 여친 같은 브랜드. <laughs> 무슨 소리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인사일런스를. 굉장히 표현력이 풍부하네. 이건 <laughs> 저만의 공식 코디인데 tone on tone을 사용한 다음에 꼭 검정색 액세서리를 활용하여 무게감을 잡아줍니다. 미안해, tone on tone이 없어. <laughs> 그 기준이 좀 애매할 수는 있지만 아무도 tone on tone 코디를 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반바지를 입으니까 더 예쁜데 바보같이 긴 바지 입은 사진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도대체. 어려운 피드네, 피드. 재밌게 잘 열심히 하는 패션 올리는 계정들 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나, 안타까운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정현 친구. 밖에 3분만 있어도 노릇노릇해지는 상황. 이 정도면 남친룩 가능할까요? 아니요. <laughs> 제가 아는 동생인데 DM이 오더라고요. 자기가 어떤 패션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것 같냐. 자기 자꾸 옷 스타일을 얘기해달래. 이런 스타일입니다. 일반적인 스타일인데 그래도 뭔가 센스가 있죠? 옷 입는 게. 뭐 이런 부츠컷 이런 거를 시도하는 것 자체도 일반적이진 않은데 여기 우리 조카가 입는 것 같은 안에 이제 나시 <laughs> 뭐 가디건은 살짝 이모 거 같고 이모와 고모와 조카의 조합이랄까? 이런 느낌. 아, 지인 거 할 건 편해요. 이제 아무거나 막 해도 되니까. 근데 이런 좀 포인트 되는 가디건이나 이런 니트 베스트나 이런 원피스 이런 거를 한 게 난 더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잘 받아. 이런 좀 컬러풀한 옷이 얘가 오히려 이렇게 화이트 톤의 셋업이나 그냥 일반적으로 입을 수 있는 위에 니트에다가 데님진 이런 거보다 차라리 이렇게 좀 포인트가 들어가야 뭔가 느낌이 확 살아. 뭐 black and white 데님으로 입었을 때는 느낌이 살진 않아. 뭐 이상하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드는데 이런 것도 괜찮네. 오히려 이렇게 브라운 톤으로 이제 원피스인데 레드 원피스 입은 거 이런 건 좀 더 사네 느낌이. 좀 그렇게 컬러풀한 포인트를 주는 코디를 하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또 뭐야? <laughs> 거울 맛집 하지원. 이런 모자는 되게 여름 느낌 나서 좋다. 근데 여기 밑에 코디랑 여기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여기 주변 환경이랑은 이런 모자가 되게 잘 어울리네. 근데 옷핏이 되게 좋다. 저런 원피스도 막 되게 아무나 입을 수 있는 건 아니야. 왜냐면 기장부터 시작해서 고려해야 될 게 많고 입었을 때 좀 자신한테 좀 맞는 원피스여야지 가능하지. 저렇게 발목까지 오는 거 좀 코디하기 힘들거든. 옷 잘 입네. 이렇게 코디하기 쉽지 않거든. 이너 자체 되게 특이하잖아. 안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안쪽으로 주름이 모아져가는 넥라인이. 이런 이너 선정 하나가 되게 센스 있는 거거든. 이건 뭐야? 아, 고양이구나. 깜짝 놀랐네. 아, 귀여워. 눈이 되게 예쁘게 생겼다. <laughs> 바로 그냥 냥냥펀치 때려보려고 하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옷 되게 잘 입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예전보다는 뭐 이런 코디 있잖아요. 이런 거보다는 요즘이 진짜 잘 입는 것 같아요. 특이하게 잘 입는 것 같고 계속 시도하다 보면 더 예쁜 코디 많이 있을 것 같아서 한 번씩 여러분들 팔로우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미래를 봐주세요. 미래를 어떻게 봐줘? 이런 거 살짝 이동희님 느낌 나네? 아니네? <laughs> 내가 너 미래를 어떻게 봐줘? 미래 그냥 잘 먹고 잘 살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거 보면 금방 죽을 수도? 되었다. 성인이 마실 수 있는. 아, 이제 20살이 된 친구인가 봐. 근데 이제 20살 됐고 여기 밑에는 그러면 고등학생일 텐데. 근데 그거 치고 뭔가 느낌 있는데? 이런 아이템 선정하는 거나 그런 거 되게 귀여운 것 같아. This is never 대 비니랑 후드티랑. 와, 자켓도 되게 특이한 거 입잖아. 이런 좀 어떻게 보면 genderless한 자켓 하기가 쉽지 않잖아. 근데 이제 20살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이런 되게 볼드한 액세서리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옷을 좋아하고 센스 있다는 게 알 수 있죠. 이런 것도 티셔츠도 그냥 막 무지 티셔츠 12,000원짜리 막 7,900원짜리 입을 수 있는데 되게 얇으면서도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래서 나는 저런 티셔츠는 보통 막 자켓이나 이런 거 이너를 입었을 때 되게 뽐내기 좋다. 이렇게 항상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런 실버 액세서리를 포인트 주는 게 좀 신의 한 수였네. 그래서 아직 뭐 내가 봤을 때는 20살밖에 안 된 것 같으니까 입다 보면은 자기만의 스타일 찾아서 나중에 멋있어질 것 같은데? 미래가 창창하다. 얘는 빨간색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네. 신발 이것도 빨간색이고 여기 또 주황색 신발. 신발을 뭐 주황색, 빨간색 이런 거 신는 걸 좋아하나 봐. 소름 돋게 그거 알아? 이거를 맞추고 있었어. 뭔가 알 수 없는 사진과 이렇게 인물을 계속 two one, two one, two one 맞춰놓는 거 있잖아. 오히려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보면 엄청 귀엽잖아. 전체적으로 이런 거 보면 훈훈하거든, 그치? 훈훈하고 옷도 잘 입어. 이렇게 all white 해가지고 위에 아우터로 포인트 준 것도 뭐 쉬운 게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입는데도 이런 신발 같은 걸로 포인트 주고, 그치? 센스 있게 귀엽게 입는 것 같거든? 근데 오히려 이렇게 피드를 맞춘 게 더 뭔가 촌스러운 것 같아. 오히려 이것 때문에 좀 뭔가 멋부린 것 같고 피드 한번 정리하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29살이라고?
<laughs> 여행 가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입은 거 아니지? 진짜 무슨 동남아 갈 때 입은 스타일인데 이거는? 또 인터내셔널 티셔츠에다가 입었는데 밑에는 아메카지 느낌 나는 바지에다가 여긴 조던에다가 여기 이것 때문에 그래. 조합이 가방은 또 여자 백이야? Genderless, 아메카지, 스트리트 다 섞었네. 꿀조합이네, 꿀조합. 오히려 이런 건 좀 괜찮아. 이런 건 조금 괜찮은데 좀 신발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 거? 그러니까 내가 이런 통 큰 바지는 정 사이즈의 신발이 아니라 밸런스적으로 봤을 때는 좀 더 큰 오버사이즈한 신발이나 아니면 애초부터 조금 커 보이는 신발들이 있어. 근데 그런 걸 좀 조합하는 걸 추천하거든? 근데 이게 정 사이즈의 신발을 뭐 슬림진에 신다가 반바지 신다가 통이 어느 정도 있는 팬츠를 조합하면 이렇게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나요. 요런 팬츠에 아마 신었을 거예요. 요런 팬츠에. 갑자기 막 노란색 셔츠를 매치해가지고 노란색 셔츠, 노란색 양말 이런 게 너무 깔맞춤이 보이는 아쉬운 코디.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뭐 한 스타일 같은 거 정해서 조금 더 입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콜라보한 팬츠 샀네 요거. 너무 여기 막 반다나 섞는 거 있지, 이런 거. 되게 힙한 티셔츠에 힙한 바지에 반다나 섞는 거 이런 거. 뭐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왜냐면은 이분은 좀 패션을 조금 평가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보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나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이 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그 한 가지 스타일로만 좀 밀고 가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중구난방이야, 지금 스타일들이 다. 그래서 막 포인트를 준다고 주는데 어울리지 않는 것도 있고, 근데 가끔 예쁜 것도 있겠지. 예쁜 것도 분명히 있을 텐데 나 자신에게 좀 더 객관적으로 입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 막 이런 거 보면은 맞죠? <laughs> 이런 느낌이 나는 피드에 있는 사진 중에서는 가장 자연스럽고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 느낌이에요. 린넨 셔츠에 통이 있는 이제 팬츠인데 뭐 뉴발란스 신발. 이게 제일 그냥 평범하면서 너다운 느낌인데 나머지들은 뭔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
But if you're gonna make me mad, no, don't ever make me mad. 'Cause if you're gonna make me mad, make me bad, make me bad. Got a lot of keys, but keep it.